이제 타, 그러니까 박사님께서 또 운영하시는 네, K연구소가 또 있는데, 그쵸, 그쵸.
네, 제가 운영하는 또 연구소가 있어요. 네, 광장연구소라고.
아, 광장연구소.
네네네.
거기에 또 제가 이렇게 박사 느낌으로 출연을 했었던, 네, 그때가 이번 해였나요?
네네. 아, 네네. 맞아요. 왜? 얼마 전이잖아요.
올해였어요?
얼마 전이잖아요. 서운해.
그게 코시국 이후였어요?
얼마 전이야. 그럼요.
하, 아니, 왜냐면 그때,
그래서 그때는 녹방이었잖아요. 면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연습실에 이제 연구소로 이제 출근을 할 때 이제 라디오에 이제 이렇게 그 또 그 이렇게 네네네 이게 네네 자주 들어요.
네네. 어머, 광장연구소요? 들으세요?
네.
네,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요.
네. <laughs>
네.
아니, 여기 음악 박사님답게 그 광장 연구소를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는데, 이, 그러니까 라디오 연구소잖아요.
네. 네네. 그쵸.
라디오 진행은 어떠신가요?
라디오 진행은 갈수록 이제 좀 생활 밀착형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오.
예전에는 그 원고에 대본에 있는 그런 라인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그래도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요즘엔 얘기하다 보면 친구랑 수다 떨듯이 좀 자연스럽게 많이 되더라고요.
아, 그쵸. 음. 이렇게 완전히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흐름에 따라 이게 또 이게 청취자분들이랑 또 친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는 또 이제 채팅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니 저희는 견습생분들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분들 중에 이제 닉네임이 막 눈에 많이 들어오는 닉네임도 있고, 예, 그죠?
그쵸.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많아요.
뭐, 이렇게 익숙한 그 번호라든지, 네, 혹은 또 아이디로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참 이게 저희가 같은 듯 다른 이제 그런 연구소에서 이렇게, 어, 어, 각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니, 게다가 올해 라디오 디제이상.
네.
와.
아, 이런 상을 받으셨어요. 아, 이런, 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진짜 삶에서 라디오가 요런 의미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저는 라디오를 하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다사다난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어, 라디오 이번 저는 평생 제가 제 평생 가요광장 절대 못 잊을 것 같은.
어, 하긴 그 솔로 앨범도 내셨고, 지금 얼마나 됐죠?
네. 네, 맞아요.
진행하신 지?
지금 진행한 지 일 년 하고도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십일월 삼일이니까 사 개월 삼 일 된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왠지 그 광장연구소에는 태초부터 정은지 박사님이 <laughs> 있었던 것처럼 되게 오래된 느낌이네요.
네. 삼 개월. 어. 그러니까요. 굉장히 좀 예뻐해 주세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 이런 느낌으로 좀 들어주시기도 하고 이래서.
일단 너무 찰떡이에요.
네네.
그, 거기 주제랑 광장연구소의 어떤 이렇게 주제라든지 분위기랑 너무 찰떡이라.
음. 여기도 너무 선우정아 우리 박사님과 찰떡입니다.
네. 제가 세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말로만 세운 게 아니고
네.